요즘 들어 이런 생각이 자주 듭니다. 누군가의 인기척 없이 조용한 집 안에 있을 때 갑자기 아픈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문을 잠갔는지 안 잠갔는지 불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혼자 지낸다는 건 자유롭기도 하지만 그만큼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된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어느 날은 욕실 바닥에서 미끄러질 뻔했던 순간이 있었고 또 어느 날은 이상한 전화 한 통에 마음이 불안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건 내가 꼭 챙겨야겠다 싶은 것들을 하나둘씩 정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안전이라는 두 글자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혼자 지내는 분들이 꼭 한 번쯤 점검해 보셨으면 하는 생활 속 요소들을 하나하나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이 채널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 본 건 현관문과 창문의 잠금 장치였습니다. 예전에는 문을 닫고 나서도 괜히 한 번 더 돌아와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죠. 그땐 내가 나이 들어서 이런가 싶어 괜히 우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혼자 사는 노인을 노린 빈집털이 사건을 보고는 이건 감정 문제가 아니라 안전 문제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날 이후로는 현관문에 이중 잠금 장치를 달고 창문도 열림 방지 고리를 설치했습니다. 눈에 잘 띄는 곳에 씨씨티비 작동 중 스티커를 붙여놓으니 괜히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작은 조치지만 스스로를 지켜낸다는 자존감이 생겼어요. 다음으로는 욕실과 주방 바닥의 미끄럼 방지였습니다. 어느 날 샤워를 하다가 발이 미끄러지면서 허리를 철푸덕 부딪힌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누워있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넘어지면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그날 이후 욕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벽에는 손잡이도 하나 달았습니다. 주방에도 마찬가지로 코너마다 매트를 놓고 물이 흘렀을 땐 바로 닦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죠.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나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안전벨트가 되어주었습니다. 또 하나 꼭 챙기고 싶었던 건 비상연락망 만들기였습니다. 한밤중에 가슴이 답답해왔던 날이 있었습니다. 심각한 증상은 아니었지만 그 순간 떠오른 건 지금 당장 누구한테 전화해야 하지 였습니다. 자식들도 바쁘고 친한 이웃도 떠난 지 오래고 순간 마음이 아득해지더군요. 그 다음 날부터 저는 휴대폰에 긴급 연락처 기능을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옆이나 전화기 옆에 자녀, 동네 병원, 백십구 가까운 이웃 연락처를 한 장에 정리해 붙여두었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문 앞에도 응급시 연락할 번호를 적어뒀고요. 이 작은 준비 하나가 혼자가 아닌 듯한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로 마음에 걸렸던 건 가스와 전기의 안전관리였습니다. 가끔은 밥을 하다가 깜빡하고 불을 켜놓은 채 거실로 나갔다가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냄새를 맡고는 깜짝 놀라 불이 나게 달려가 불을 끄면서 가슴이 철렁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죠. 그 순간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혹시 내가 방금 내 집을 스스로 위험하게 만든 건 아닐까? 그 후로는 가스 차단기를 자동으로 잠가주는 타이머를 설치하고 전기 멀티탭도 스위치형으로 바꿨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는 아예 코드를 빼놓는 습관을 들였고요. 요즘엔 스마트 플러그 같은 기기로 원격 제어도 가능하다고 하니 익숙해지면 그런 기술도 하나둘 활용해 볼까 합니다. 나이 들어도 지혜롭게 산다는 건 이렇게 나를 위한 장치를 하나씩 마련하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사기 전화나 방문 판매에 대한 경계심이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노리는 사기가 많습니다. 이 말이 남 얘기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보험을 빙자한 전화가 집에 여러 번 걸려왔습니다. 처음엔 예의 바르게 듣고 넘겼지만 계속된 전화에 마음이 불편해졌고 어느 날은 낯선 사람이 벨을 눌러 관리비가 밀렸다며 이상한 요구를 해오더군요. 그날 이후 모르는 번호는 일단 받지 않고 꼭 필요한 경우는 자녀에게 먼저 확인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인터폰도 카메라 기능이 있는 걸로 바꾸고 문은 절대 열지 않기로 다짐했죠. 혼자라고 해서 만만하게 보이게 두면 안 됩니다. 적절한 거절과 경계는 스스로를 지키는 또 다른 방법이더군요. 마지막으로 점검한 건 나를 찾아올 수 있는 구조체계 만들기였습니다. 사실 이건 말로 꺼내기 조금 무거운 이야기입니다. 혼자 지내다 보면 혹시 내가 의식을 잃거나 아무도 모르게 며칠이 지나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한밤중 불현듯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한 번씩 문자로 안부를 묻는 자녀와의 안부 메시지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간단히 잘 지내 한마디라도 서로 주고받는 것이 혹시 모를 상황에서 큰 역할을 해주니까요. 또 지자체의 독거노인 응급 안전서비스에 등록해 일정 시간 동안 움직임이 없을 경우 담당 공무원이 확인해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혹시라도라는 두려움이 이 정도면 괜찮다는 안심으로 바뀌는 그 순간 저는 비로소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예전엔 별일이야 있겠어라며 넘겼던 작은 걱정들이 하나둘 쌓여 어느 순간 크고 무거운 불안으로 다가오곤 했습니다. 혼자 산다는 건 때로는 자유롭지만 그만큼 누구보다 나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 누구보다도 내가 나를 잘 알아야 하고 어디가 위험한지 무엇이 허술한지 스스로 먼저 챙겨야 합니다.
오늘 소개한 작은 점검들, 잠금장치 하나, 매트 하나, 연락처 한 장, 이런 사소한 준비들이 어쩌면 나의 하루를 그리고 삶 전체를 지켜주는 커다란 방패가 되어줍니다. 혼자 지낸다는 이유만으로 두려움 속에 갇혀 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지혜롭고 또 서로에게 기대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니까요. 지금 이 순간 혹시 문득 불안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오늘 소개한 것들 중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 안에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노년을 더 안전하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혼자 사는 시간 속에서 불안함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또는 이 중에서 가장 와 닿았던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 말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비슷한 걱정을 하고 계신 지인분들과 공유해주세요. 그 작은 배려가 또 하나의 불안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건강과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옵니다.